고민하고 이제 준비를 시작한 건 작년부터였고요. 본격적으로 사업 활동을 시작한 거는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완주라는 지역 자체가 원래 갖고 있었던 색깔은 없을지 모르지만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만든 지역의 특성은 있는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지지하고 환대하고 새로운 사람들이 왔을 때 함께 도와주는 그런 문화들, 되게 느슨하지만 되게 다정한 공동체가 있는 지역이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아, 날씨 좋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음타운에서 일하고 있는 사나.
진진입니다.
옆에서 되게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리는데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은 다음타운 청년마을의 마지막 행사인 고산청년 만나장이 있는 날이고요.
더 지체할 거 없이 한번 거길 체험을 해보러 가볼까요?
미소시장이 혹시 어떤 곳인지 아세요?
아, 너무 훅 들어오셨네요. 아, 미소시장이요. 어, 로컬 푸드를 판매하고 청년들의 창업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어,
저희가 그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Go go! 짠! <laughs> 여긴 어딘가요?
비밀언덕 중개사무소입니다. <laughs> 자, 들어가 볼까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뚜루루루 뚜루루루.
축제 시작 전에 스태프들이 분주하게 어, 현장을 꾸미고 있는데요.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요, 가지 마세요.
기획자 온다, 기획자. 저기에 베블리라는 쌤이 계신데요. 베블리! 안녕하세요.
베블리 여기서 어떤 일 하고 계시죠?
너무 가까이 오신 거 아니에요?
좋은 일 하고 있어요.
<laughs> 책방 가을 소풍에 대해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지역의 책방을 운영하고 있는 감나무 책방들과 지역의 어린이들이 같이 함께하는 벼룩 책방이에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기획한 축제입니다.
아, 좋아요.
안녕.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볼게요. 아, 여기 책방 가을 소풍에 맞게 이거 뭐죠?
인디언 텐트, 빈백.
인디언 텐트가. 오, 여기서 책 읽으면 너무 좋겠어요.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이렇게 해서 오, 좋은데? 어때요? 이- 이러다가 자겠어요?
어, 그리고 뒤편에 바로 보이는 놀이터네요, 놀이터.
다빈치 브릿지.
그래서 애들이 벌써부터 잘 놀고 있어요. 오. 여기 현장 조성 중인 곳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아직 진행 중인 것 같으니까 우리는
세팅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adiós.
<laughs>
네, 이 공간은 로컬 베이스 캠프라고 하는 공간인데요.
응,
지역 자산화 사업으로 지금은 청년마을 사업으로 마무리를 또 하게 된 소중한 공간입니다. 네, 여기는 공간 바탕이라는 곳이에요.
응, 응,
카페입니다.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다 같이 협동조합처럼 뭉치셨어요.
어, 응, 응, 응,
그리고 이곳은 네, 모여라 땡땡땡이라는 공간이고요.
네, 응,
공유부엌, 뭐 요일식당을 했던 공간이 이곳으로 새롭게 이주를 했습니다.
응. 뭔가 요리로 사람을 환대하고 만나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네, 완주 오시면 로컬 베이스 캠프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응, 응, 네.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 축제가 시작된 것 같으니까 한번 즐기러 가볼까요?
갑시다.
오, 여기 사람 되게 많네요.
<laughs>
어.
한번 써봐도 될까요? 아, 아 이렇게.
그리고 힘을 빼고.
네. 어머, 원래 이런 느낌인가? 여기는 예술놀이터.
어, 여기가 예술 놀이터.
열두 개인가? 열두 개의 전통놀이를 할 수 있다고.
들어와?
들어와. 가위가위보. 내가 먼저 할래.
아, 안 돼!
아, 잠시만!
야, 일 차는 이렇게 뿌려줘야죠. 어.
자기 혼자 하면서 반응하고. 아, 나가, 나가. 어머, 나 너무 잘해. 봤어, 봤어?
어.
어, 이렇게 적응, 어, 이렇게 적응만 했는데?
그냥 휴식 차원에서 캠프 참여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완주에 정도 들고 뭔가 산책하기도 좋고 그냥 풍경 같은 것도 좋고 그래서 이런 생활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랑 이곳의 자연 풍경이 가장 기억에 남았었어요. 지금 마음으로는 완주에 더 계속 있고 싶다, 이런 마음이 크고 완주에서 좀 오랫동안 지낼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그럼 지금까지 진진 안녕!
사나였습니다. 와서 같이 놀아요.